시편 삼십일 편 다윗의 시 영장으로 한 노래, 어, 이렇게 제목이 붙어 있죠. 어, 뛰어난 사랑의 노래라고 저는 음, 이해를 했습니다. 뛰어난 사랑의 노래. 예. 이, 이 시편 삼십일 편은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이 배경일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개역 성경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로 영영이 부끄럽게 마시고 주의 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보장이 되소서. 어, 제가 번역한 내용입니다. 스스로 영원히 계신 하나님, 당신께 내가 피하였습니다. 내가 영원한 당신 안에 부끄러워하지 않도록, 영원히 당신 안에서, 영원히 당신 안에서, 하나님이죠. 하나님 안에서 부끄러워하지 않도록 당신의 의로 나를 건지셔야 합니다. 당신의 의로 나를 건지셔야 합니다. 이 내 의가 아니죠. 당신은 나에게 귀 기울여야 합니다. 나를 빠르게 구원해야 합니다. 내가 견고한 요새의 감옥 안에 있습니다. 나를 자유롭게 해 주십시오. 어, 우리 개역성경에서는 여기 내게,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구원하는 보장이 되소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저는 내가 견고한 요새의 감옥 안에 있습니다. 나를 자유롭게 되게 해 주십시오. 일 절요. 스스로 영원히 계신 하나님, 당신께 내가 피하였습니다. 내가 영원히 당신 안에서 부끄러워하지 않도록, 내가 영원히 당신 안에서 부끄러워하지 않도록 당신의 의로 나를 건지셔야 합니다. 스스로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 외에 세상의 어떤 곳이나 어떤 것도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장소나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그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음으로 구원받기 때문이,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우리 영혼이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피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피하고 우리의 구원과 안전을 하나님께 부탁하고 요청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피한 우리에게 하나님은 하나님 안에, 곧 말씀 안에요. 하나님 안이라는 것은 말씀 안에요. 말씀 안에, 하나님 안에 있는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은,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것은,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안에, 하나님 안에, 왜냐하면 하나님 안에 있는 그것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의 의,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의로, 하나님의 의로우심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구원하고 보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의는 뜻의가 있고요. 뜻의, 한문 말하는 거예요. 요, 요 한문에 의, 뜻의자가 있고요. 옳을 의가 있어요. 옳을 의. 요 뜻의가 있고 옳을 의가 있는데요. 이 두 개가 구별된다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이 옳은 것을 드러냅니다. 요 두 개가요. 뭐가요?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 옳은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의가 됩니다. 이러므로, 이러므로요. 이러므로 성령의 인도를 받는 모든 사람은 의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왜요? 하나님의 뜻이 옳은 거니까.
이 절 나에게 당신은 귀 기울여야 합니다. 나를 빠르게 구원해야 합니다. 해야 합니다. 하여야 합니다. 해야 합니다. 그럽시다. 구원해야 합니다. 내가 견고한 요새의 감옥 안에 있습니다. 나를 자유롭게 되게 해 주십시오. 구원받기 전 우리의 상태는 견고한 요새의 감옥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는 상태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를 올릴 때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우리는 이 감옥을, 우리는 이 견, 이 견고한 감옥을, 우리는 이 견고한 감옥을 세상의 환경에서 찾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철옹성 같은 감옥은, 감옥은 내 주변의 환경이 아니라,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아니라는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 철옹성 같은 감옥은 내 주변의 환경이 아니라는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견고한 요새가, 견고한 요새가 내 자신의 경험된 지식을 통해 고정된, 내 자신의 경험된 지식을 통해 고정된 관념이란 사실에는 우리는 동의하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도 흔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것은, 그러나요? 그러나, 그러나 너무도 흔하게 확인할 수 있는 그것은 자기 지식에 자기가 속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 있어요? 자기 지식에 자기가 속는다는 거예요. 내가 알고 있는 것에 의해서 내가 속아, 속, 그런 경험 없어요? 여러분 이런 경험 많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지만 우리의 행실이 하나님을 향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 믿음, 마음이라, 믿음, 믿음, 믿음이라고 할까? 우리의 믿음의 마음은, 우리의 믿음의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지만 우리의 행실이 하나님을 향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못하게 하는 그것은 내 주변 환경, 환경이 아닙니다. 내 주변 환경이 아닙니다. 내 마음에 단단히 붙어있는 이는 내 마음에 단단히 굳어있는 관념이나 의식이나 자기 지식이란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어, 그리고 관념이나 지식이나 의식이나 그리고 관념이나 의식이나 지식, 자기 지식을 깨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하는 그것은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은 이야기합니다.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자신을 구원할 수 없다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돌아선 사람을 하나님은 돌아서는 그 순간, 돌아서는 그를 만나주신다고 고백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은 소망으로 이야기합니다. 세상에 어떤 것도 자기를 구원할 수 없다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돌아선 사람을 하나님은 돌아서는 그 순간, 돌아서는 그를 만나주신다고 고백합니다. 소망으로 고백합니다. 그렇다면 세상에서 말하는 것처럼 긍정적인 사고를 하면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는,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긍정의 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다면 세상에서 말하는 것처럼 세상, 어, 그렇다면 세상에서 말하는 긍정적인 사고를 하면 긍정적인 사고, 긍정적인 사고를 하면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신 안에 있는 관념이나 의식에 의한 판단이 아니라 강제적으로 새로운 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좀 어렵죠. 자신 안에 관념이나 의식에 의한 판단이 아니라, 지식에 의한 판단이 아니라 강제적으로 새로운 것을 긍정적으로, 새로운 것을 긍정적으로 요, 요 받아들이는 그것을 말합니다. 성경은 이 성경은 이 긍정적인 것, 이 긍정적인 것을 믿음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곧 예. 성경이 긍정적인 것을 믿, 성경에서 이 긍, 성경에서 이 긍정적인 것을 믿음이라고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성경에서는 이 긍정적인 것을 믿음이라고 한다고 볼 수 있어요. 믿음. 곧 자기 중심이 죽었다는 그것과 자기가 새 생명으로 거듭났다는 그것을 믿는 것은 구원을 받게 하는 긍정적인 그것, 긍정적인 곧 믿음, 믿음입니다. 이해하시겠죠? 어려운 일이지만 자기를 깨고 밖으로 나오는 것은 이 앞에 것 다시 반복합니다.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누릴 수 있는 그 출발점입니다. 자기를 깨고 나오는 건요. 우리는 자폐아가 장애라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자폐아라는 사실을 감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시, 자기 마음의 주가, 우리는 요것도 좀, 저, 이해한 사람들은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이것도 좀 이해하기 못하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 저, 인터넷이나 이런 데, 저, 설교를 들어보면, 이거, 이것이 그 말로는 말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그 감각적으로 삶으로 드러나게 하지는 못한다는 거죠. 우리는 자기 마음의 주가 주님이 아닌 자기 중심인 사람을, 예? 우리는 자기 마음의 주가 자기, 주가, 주인님, 주님이, 우리는 자기 마음의 주가 주님이 아니라 자기 중심인 사람을 비그리스도인이라고 칭을 합니다. 말합니다. 다시요. 우리는 자기 마음의 주가 주님이 아닌 자기 중심인 사람, 주님이 아닌, 주님이 아닌 자기 중심인 사람을 비그리스도인이라고 칭합니다. 그러나 자기 안에 하나님을 모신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라고 칭합니다. 자기 안에 하나님을 주로 모신 사람은, 자기 안에 하나님을 마음의 주로, 마음이요? 마음의 주로 모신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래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때 그리스도인은 누구냐 그러면 자기 마음의 주가 하나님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스도인은 자기의 자리, 자기의 자리, 자기 마음의 중심요. 자기의 자리, 자기의 자리, 마음 중심을 하나님께 내드리고 자신을 자기 안에 있는 그 하나님 안에서 자신은, 자신은요, 자기 안에 있는 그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요 그리스도인이에요. 이 내용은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기에 더 이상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도 쉽게 이해하지 않는 사람이 많아요. 이런 안타까움이 있어요. 예, 말씀이 주는 교훈은요, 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장소는 어디요? 하나님 품 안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품 안은 어떨 때 하나님 품 안이라고 앞에서 뭘 설명을 했냐면, 우리가 이 하나님을 주로 모시잖아요. 내 마음의 주로 모시잖아요. 그럼 내 마음의 주인 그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 내 하나님 품 안이에요.
다시 설명하면 요요. 하나님 품 안, 하나님 품, 품 안이라는 것은, 에? 하나님 품 안이라는 것은 뭘 하나님 품 안이라고 하느냐? 이를 다시 설명하면, 하나님 품 안은 하나님을 내 마음의 주로 모시고, 하나님을 내 마음의 주로 모시고, 내 마음의 주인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것을, 안에 있는 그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세상에 부끄러울 것이 없습니다. 세상에서 부끄러움도 당하지 않습니다. 철옹성 같은 감옥, 이 감옥이라기 뭘 앞에 설명했죠. 관념, 경험된 자기 지식, 이런 것들을 관념이라 그래요. 의식도, 의식도 그러죠. 의식. 요거 이 가, 가, 이제 감옥이에요. 이거 이 감옥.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근거로 속히 구원하십니다. 이 감옥은 이, 이 감옥에서 관념이나 의식, 경험된 지식, 경험된 자기 지식이 지식을 의해서 자기 지식에서 우리를 구원하는데 뭘로요? 믿음에 근거해서 구원을 해요. 우리의 경험된 관념과 의식을 믿음으로 깨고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역사를 믿는다면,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역사, 그러면 이건 뭐예요? 십자가와 부활이에요. 우리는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의를 통해 의롭다고 칭함을 받는 우리는 기독교적 삶의 틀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자유를 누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아멘.